수 있습니다.
누가 해라 그러겠어요. 어느 단체도 안 섞여 있어요.
엘베스 헬릭스 착하신 분과 일반 제품 착하신 분이 마주보고 서 있습니다.
내 안에 그 사랑, 그 말씀이 항상 함께합니다.
두 분이 동시에 손바닥을 동일한 충격으로 맞으셔서 균형이 무너뜨리는 테스트를 해봅니다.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사랑은 소리도 형체도 없이 그 삶의 향기를 통해서 흘러가요. 어느 장소 주어지기만 하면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이 뭔 얘기하겠냐고요.
일반 제품 착하신 분의 균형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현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신발을 교체하여 다시 시험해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일반 제품 착하신 분의 균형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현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신발을 통해서 그걸 해요.
이 테스트를 통하여 여러분이 근력이 상승된 것과 신체 균형의 안정감을 몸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건 당신입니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아, 바로 예. 몸은요, 어, 예수님은 거의 교회를 다니더라고요.
몸으로 현장감의 충격 방법과 근력 상승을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테스트해 보십니다.
거의 다 성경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창세기 일 장에 요한복음 일 장에 그래요.
왼발 모두 일반 제품 테스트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다는 건 말씀으로, 말씀은 보이지 않는 그 말씀이 보이는 것을 창조해서 그 안에 하나님을 말씀으로 이, 내가 누구인지를 아, 알게 했습니다.
체험자는 왼손바닥을 뒤로 보게 하고 주먹을 상태에 오른손을 왼손바닥에 올려놓습니다. 피시험자가 주먹 위에 손바닥을 올려놓고 천천히 눌러봅니다.
이 안에. 그래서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누구인가를 그 내용을 담고 있다.
지면감과 충격감에 의해 신체가 바닥에서 밀리거나 신체 균형이 무너져서 넘어지는 현상이
그걸 아는 것이 위로부터 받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해서 그걸 아는 게 생명이다.
뒤쪽 충격 및 신체 균형 테스트 방법으로 동일하게 뒤쪽
이 땅에 생명이다. 그래서 사랑이
헬릭스 착화
하나님이 계신 요한복음서 그 말씀, 그 말씀 예수님 그 말씀, 우리 인간이 볼 수 있는 하나님이라고 이 그리스도인 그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손바닥을 넘어지는 넘어지는 방법도 오른손 일반 제품 반대편 방향에 방법을 신체 신체 안정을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육신을 예수님과 예수 안에 하나님이 계시죠. 그런데 하나님이 감지를 못해요.
신체 균형이 무너지지 않는 놀라운
그래서 예수를 통해서 너희가 육신의 눈으로 감지할 수 있는 하나님, 그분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면 너희가 어떻게 참 하나님을 알 수 있다 해.
왼발 일반 제품 엘베스 헬릭스 착화 후 몸의 유연성을 확인해보는 방법입니다.
감지 안 된다니까.
왼발도 몸을 숙여 유연성을 확인합니다.
오늘 제가 얘기하도록 진짜 하나님, 참 하나님 제가 지금 감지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형체로 나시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오신 그분의 삶을 제가 이해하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엘베스 헬릭스 교체 착화 후 몸을 다시 구부려 유연성을 재확인해봅니다. 현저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발 또는 일반 제품과 엘베스 헬릭스 착화 후 손등의 상태를 비교해보는 방법입니다.
그분이 얘기하신 말씀을. 그래서 보이는 모든 것은 나를 설명하게 너희가 그걸 알고 내게 오면 그것이 내 생명, 빛이라 그래요.
왼발 상태로 한 발을 균형을 잡지 못하고 무너집니다.
그래서 너희의 육신은 내 생명.
엘베스 헬릭스 다시 한 발을 들어봅니다.
아무도 내 생명 안에서 내 생명이 너희 안에 있어야 그 생명.
흔들리지 않는 균형 상태를 유지합니다. 왼발 손은 일반 제품과